여자 때문에 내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졌다? 꼬이고 꼬이고 넘어가는데 제가 보기엔 내 발등 내가 찍는다 소리가 들려요. 정말 잘했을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한편으로 보면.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아깝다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지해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한 인물의 딱 생년월일만 한번 선생님께 드려볼 예정이에요.
네. 네.
그래서 선생님이 딱 생년월일만 가지고 좀 어디까지 점사가 나오실 수 있으신지, 좀 어디까지 맞춰주실 수 있으신지 그 이야기를 한번 나 어떻게 하시면 그냥 편하게, 네네, 선생님 점사 보시는 느낌으로 그냥 나오시는 대로 느껴지시는 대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테스트야? <laughs> 테스트야? 어, 어. 아, 네네네.
네, 일단 제가 한번 드려볼게요.
네.
이분이 천구백육십 년생이시고요.
네. 지금 이 사람 저기 지금 너무너무 힘든 상황이 있고, 어, 처음에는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정말 내가, 어, 천하를 다 얻었다. 어, 처음에는 내가 뭔가가, 아, 너무 기운이 좋고 너무 좋았다.
음,
근데 가면 갈수록 실수, 반복, 여러 가지 반복, 반복, 반복 이런 게 너무 많았다라고 하시거든요.
음,
그리고 이분은 어찌 보면 십일월 일일생이라 그랬잖아요.
네네.
사주 자체는 봤을 때는 이 사람은 많이 빌고 가는 사주, 사주라고 해요. 원래 원칙은 이 사람 박수 아닌 박수라고 하시거든요.
음,
어, 이런 얘기하면 또 혼나는 거 아닐까?
아, 아니면 편하게 해주셔도 돼요.
어, 근데 박수무당 같은 사주라고 하셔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이 사람이 되게 유명한 사람이라고 하셔요.
음,
집안 자체, 자체를 보면 어, 고생? 일도 안 했어. 고생?
음,
아무것도 한 적 없어. 집에서 밀어주는 대로 가는 대로 그냥 갔다라고 하시거든요.
음,
머리는 되게 좋아요. 머리는 되게 좋은데 공부밖에 할 줄 몰라 이 사람은.
음, 아, 그래요.
어, 이 사람은 공부, 공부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 했다라고 해요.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이 사람 어려운 것도 없었다라고 하셔요.
음, 음, 네네네.
되게 고이 정말 어, 기공자처럼 자랐다라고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음, 아, 그래요.
어, 이 사람 자체를 봤을 때는 어, 되게 부유하게 살았다라고 해요.
음, 음,
살아오는 시, 이 저기를 봤을 때.
네네네.
근데 이 사람이 어느 순간에 망가졌냐? 결혼을 하고 여자를, 여자, 여자라고 하셔요. 여자 때문에 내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졌다?
음, 아, 그래요.
어, 나락으로 떨어졌다라고 하셔요. 그러니까 내가 결혼을 하면 어떤, 이 사람 자식 없, 없어요.
음,
미안하지만.
아, 그런 걸로 보이세요. 자신이 없는 걸로.
네, 자식 없어요.
음,
두 부부를 봐, 이렇게 두 부부를 보면 자식 없는데? 자식 없어요.
음,
그리고 이분, 이분들, 아, 근데 이분 있잖아, 지금.
왜 이렇게 막 화가 나고 뭔가에 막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런 게 되게 많은데요.
음.
그러니까 뭔가가 지금 되게 많은 것들이 연루되어 있는 것들이 지금 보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자체도 제가 보기에는 어, 이런 말 하면 죄송한데
어, 편하게 해주셔도 됩니다. 네.
어, 정말 지금은 이렇게 이제 조금 있으면 이렇게 간다 소리도 들려요.
아, 이게 수갑 말씀.
네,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분이 여러 가지로 지금 엮이고 설키고 얽히고 설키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 사람이 간다 소리가 들리거든요.
음. 감옥을 갈 정도의 잘못을 하신 건가요, 선생님?
제가 보기엔 그런 것 같은데요. 근데 이 사람이 잘못을 했다고 하기는 그렇지만 여러 가지 연루가 된 것 같아요.
네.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이 사람이 뭐 힘든 것들이 되게 많다라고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이 올해, 내년, 내후년, 근데 그렇게 오래 살지는 않아요.
음.
미안하지만.
음, 음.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는다라고 해요.
네네네.
근데 이 사람이 이리 피해가고 저리 피해가고 이게 이걸 피할 것들이 되게 많다라고 해요.
음.
근데 머리가 너무 좋아.
아, 그래요?
어, 머리가 너무 좋아서 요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하는데 그 바, 그 꼬이고 꼬이고 넘어가는데 제가 보기엔 내 발등 내가 찍는다 소리가 들려요.
음.
감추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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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내가 내, 너무 드러나는 게 너무 많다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분은 어, 올해, 올해는 올해 아주 들어가신다고 치면 육, 칠월, 음력으로 육, 칠월 달에서 팔월, 구월 달이라고 하셔요.
음. 네네. 얼마 안 남은 거 아닌가요?
제가 보기엔 그렇게 보여요. 어떤 것들이 봉-, 뭐가 지금도 걸려있는 것들이 되게 많다라고 하시거든요.
음. 네네.
뭐 소송 건-, 걸려있는지 아니면 뭔가가 재편이 걸려있는 건지, 그러니까 물고 뜯고 물고 뜯고 하는 것들이 되게 많다고 하셔요. 그러다 보면 이 사람이 그거를 피해 가려고 어떤 거를 또 만들고 어떤 걸 또 만들고 또 만들다 보면 이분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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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반복한다 소리가 들려요.
음. 네네네.
근데 제가 보기엔 안 들어간다 소리는 안 들립니다.
음. 어, 그럼 어떻게 보면 올해 중반기쯤에 쉽게 말해서 구속이 된다, 감옥을 간다, 이렇게.
네. 어, 그, 어, 이런 얘기하면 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 저는 그냥 나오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 어, 네네네. 편하게.
어, 근데 이, 이분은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아, 정말요?
네, 운기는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고 하셔요. 더군다나 이 사람, 이 사람을 보면 임자 경, 경자생이잖아요.
음. 경자생. 네. 네네, 맞습니다.
이 사람이 올해 쥐띠잖아. 올해 삼재도 아직까지 다 끝나지도 않았고 여러 가지 송사도 많이 걸려있고 이거 이 사람은 여자 때문에 내 인생을 망쳤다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진짜요?
네.
음,
어, 여자가, 어, 성격이나 여자 때문에, 여자로 인해서 이 사람은 내 인생을 망가뜨려졌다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래 보입니다. 어, 근데 이 사람은 하반기로 후반 이렇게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운기는 좋지는 않습니다. 어.
음, 이분은 그러면 좀 인복, 여자복은 좀 없는 사람인.
없어요. 여자복 없어요.
아,
미안하지만. 인복? 인복도 주장이 너무 강해요. 그리고 이 사람도, 이분 같은 경우도 제가 보기에는 어, 똑똑하긴 하지만 주변에, 내 주변에 인물이 없다라고 하셔요.
음, 네네.
나를 방치해주고 나를 감싸주고 나를 이렇게 보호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셔요.
음, 네네. 음,
그냥 이 사람을 보면 금전과 이 돈에 내 인맥 이것 때문에 이 사람들이 옆에 붙어 있는 거지 굳이 이 사람을 보고 있을 때는 그거 외에는 없다라고 하시거든요.
음,
여자 좋아해, 남, 술 좋아해. 이 사람 술 되게 많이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음주가무 같은 거.
네, 그, 그런 거 되게 많이 좋아하신다라고 하셔요. <coughs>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술 때문에 그리고 이런 것들 때문에 실수도 많이 하신다라고 해요. 그 실수가 실수가 반복이 반복이 돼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됐다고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본인의 그런 기운도 기운이지만 원래 이 사람 자체가, 근데 이 사람 원래
네네.
저 이런 말 해도 돼요?
어, 네, 편하게 나오시는 대로 해주셔도 돼요.
이 사람 우리나라 대통령 아니에요?
뭐 때문에 그렇게, 네네.
아니, 제가 이 사람을 봤을 때 풍채도 되게 건강한 풍채가 보이시고요.
네네. 네네.
되게 이렇게 건, 아주 등치가 커요.
아,
등치도 큰데 마음 자체는 되게 여려요.
음, 음,
여린 사람이라고 하시거든요.
네네.
근데 이분 원래는 군주 될 사람 아니에요.
음,
원래는 까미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주변에서 이 사람을 어찌 보면 주변에서 이 사람을, 이 사람을 올라간 거라고 하셔요. 아, 이 사람이면 잘하겠지?
음,
잘할 거야 라고 했다라고 하셔요. 어, 정말 잘해줄 거야 라고 했다고 해. 왜?
음,
너무 똑똑하고 너무 일방적이고 앞으로만 가는 성격이다 보니까 옆에만 안 들으고 자기 주장만 믿고 가, 만약에 자기, 자기 주장만 피우고 갔으면 됐어요.
음, 네네네.
자기 고집대로만 했으면. 근데 옆에서 들어오고 옆에서 들어오고 이걸 펴, 이걸 못했어요. 이 정리를 못했다라고 해요.
음,
원래 이 사람이 만약에 했었으면 진짜 남의 말 안 듣고 자기 고집대로만 갔으면 잘했을 거예요.
음,
잘했을 거예요.
네네.
근데 너무 못했어요. 미안하지만.
음. 사실 이분은 방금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실 윤석열 대통령 사주가 맞습니다, 선생님. 네네. 오늘은 어, 이게 딱, 아, 아니, 모습이 보이셨나 보네요, 이게.
어, 죄송해요. 아니, 이걸 딱 보는 순간 이 얼굴에서 얼굴이, 제 얼굴의 형태가 보였어요. 이 얼굴의 형황, 이 형태가 보이고 이 눈목구비가 보이고 이 저기가 보이는데 얼굴에 가, 이게 보이잖아요.
음,
얼굴에가. 얼굴에 눈에 들어오잖아요.
음, 네네.
근데 이 사람을 보고 있으면 정말 잘했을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음, 네네.
한편으로 보면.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아깝다라고 해요.
음,
그게 너무 아까운 사람이라고 하셔요.
네.
정말 잘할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걸 못했다라고 하시거든.
음,
그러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주변의 인맥이나 주변의 사람이 나, 내 사람이 없었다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어, 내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 어, 여사, 이분을 이렇게 받쳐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야 되는데 이 받쳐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다라고 하시거든요.
음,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이런 말 하면 혼나겠죠? 아, 정말 죄송해요. 근데 나오는 제가 그냥 거짓말을 할 수 없으니까 어 그냥 보이는 거 그냥 그대로 얘기했어요.
아니요. 그죠, 그죠.
제가 나 이거 나 혼나겠다.
아, 괜찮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까지 점사가 정확히 나온 것도 전 너무 신기했고, 그냥 오늘 이렇게 또 선생님의 어떻게 보면 평소 점사대로 해주신 거니까 너무 네네.
어. 음. 어 저는 점사 이렇게 봐요. 어 나오는 대로 그냥 직거리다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어 제가 좀 저기 할 때도 있지만, 근데 이 사람을 봤을 때는 어 정말 조심스럽지만 어 왜 이렇게 했을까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어요.
음, 네.
정말 잘할 수 있었던 사람인 것 같은데 그거를 주변 분들이 이렇게 옆에 계시는 분들이 잘 아우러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정말 너무 많이 들거든요.
음, 음,
어. 정말 주변에 옆에 있는 사람들이 보좌, 보좌관들이나 이런 분들이 정말 잘했으면 어, 잘했을 건데 이 사람 성향 자체가 조금 독단적이잖아요.
그래서 네네.
앞만 보고 가는 질러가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걸 잘 못하신 것 같아요. 이걸 좌우지를 잘 못하셔서 이렇게 지금 이런 사태가 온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게 제일 안타깝고, 근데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이분이 지금은 너무 좀 안 좋다라고 느껴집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솔직한 선생님 점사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이런 인물이 있으면은 제가 가지고 선생님 점사 보시는 것처럼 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너무 갑작스러우셨을 텐데 그래도 감사해요, 선생님.
네. 어, 네. 순간 지금 놀랬어요.
아, 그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